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신약성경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아멘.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정말 꿈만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잠자야 되는 시간입니다. 네, 그래서 꿈만 같습니다. 네, 꿈속에서 지금 제가 설교하고 쓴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많이 피곤하실 텐데 여러분 정말 대단하십니다. 아, 이렇게 늦은 밤까지 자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이렇게 깨어 있어서 함께 기도하고 주님을 높여드릴 수 있다는 것이 참으로 기쁘고 그런 여러분들이 계셔서 한국교회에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잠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 아시다시피 영적으로 패색이 짙은 세상입니다. 세워진 것들도 무너뜨리고 허물고 택한 자도 미혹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더욱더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내 안에 무엇이 들어가고 있는지, 또 내가 무엇을 가까이 하고 있는지, 또 내가 무엇에 길들여져 가고 있는지를 점검하는 것이 아주 지혜로운 일입니다. 우리 교회에는 한 사역자가 있습니다. 이 사역자는 노숙인을 참 잘 섬깁니다. 우리 공동체는 노숙인들에게 이제 도시락을 전달해 드리는데요. 그 사역자가 이제 도시락을 들고 동인천이라고 하는 곳에 가서 이제 노수, 그 노숙인에게 도시락을 전달을 하는데 좀 특이한 행동을 하는 한 아저씨가 있더래요. 그 아저씨는 도시락을 놔두고 어디론가 가더니 음식물 쓰레기 봉투를 푸르고 찢더니 거기 음식물 쓰레기를 먹더랍니다. 그래서 아저씨 그거 드지 마, 드시지 마세요. 그 건강에 해롭습니다. 해도 이 아저씨는 대꾸도 안 하고 그것을 계속 드셨답니다. 그 다음 날도 그렇고 그 다음 날도 그렇고. 그래서 보다 못해서 아주 적극적으로 얘기를 했대요. 아저씨, 이 도시락을 드세요. 이 도시락을 드시고 저 음식물 쓰레기를 드시지 마세요. 왜 이 도시락을 안 드십니까? 했을 때 그 아저씨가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아니야, 난 이게 더 맛있어. 여러분, 그분은 계속 그 음식물 쓰레기를 드셨고, 아, 시간이 오래 지나지 않아서 그분은 결국 돌아가셨습니다. 쓰레기를 먹으니 여러분 오래 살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무슨 말씀드리고 싶냐면 이렇게 길들여지는 것은 매우 무섭습니다. 아, 우리 안에 어떤 것이 들어가는지 파악하지 않는다면 우리도 충분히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옆에 도시락이 있어도 신선한 고기 반찬과 맛있는 반찬이 있어도 그것을 먹지 않고 이 쓰레기를 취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것을 누가 잘 알까요? 마귀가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성애를 문화라는 탈을 쓰게 하고 트렌드라는 탈을 쓰게 해서 우리네 안방으로 들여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노출을 시켜서 동성애가 어, 좀 이상하고 꺼림직한 것이 아니라 친숙하게 만들어 놓는 것이죠. 그게 마귀의 간계입니다. 제가 최근에도 깜짝 놀란 것이, 뭐 제가 뭐 드라마를 보진 않지만 찾아보니까 티비조선 드라마 아씨 두리안이라는 것이 있답니다. 거기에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고백을 하는 장면이 나와요. 사랑해요. 며느리로서가 아니라 여자로서요. 그러면서 입을 맞추려고 하는 장면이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동성애에다가 근친상간까지 겹친 것입니다. 자, 이런 것을 사람들에게 계속 노출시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동성애에 대한 거부감이 아니라 친숙해지고 동성애라고 하는 죄에 대해서 무감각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도 동성애에 길들여져 가고 있습니다. 교회 신자들 안에서도 동성애가 뭐가 그렇게 나쁘냐고 반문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또 목회자들도 심지어 동성애에 대해서 헷갈려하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미국 연합감리교회가 그렇죠. 최근 동성애자 목사 안수 금지 조항을 장정에서 폐지했습니다. 이제 동성애자가 목사 안수를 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요, 투표 결과였는데 참석자 중 구십삼 퍼센트가 압도적으로 찬성했고 칠 퍼센트가 반대를 했어요. 여러분, 이제 미국 연합감리교회 소속 목회자는 동성애자가 되어도 관계없고 동성애자 결혼식 주례를 해줘도 처벌받지 않습니다. 그 교단은 동성애를 둘러싼 분열과 갈등이 있어서 이미 교단에서 교회들이 이십오 퍼센트나 탈퇴를 했어요. 자그마치 칠천이백여 개 이상의 교회에 달합니다. 그로 인해서 재정도 사십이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들은 친동성애 성향을 계속 고수하고 있어요. 여러분, 왜 그런지 아십니까? 한 번 젖은 가치관은 쉽게 그 물이 빠지지를 않아요. 미혹이 그래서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신천지에 끌려간 사람들 보세요. 꽤 석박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거기에 연루되어 있는 거예요. 미혹은 이렇게 무서워요. 주변에서 동성애에 대한 정당성과 합리성, 그런 명분을 계속 접하다 보니까 그만 그게 맞는 줄 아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동성애의 속살은 인권과 평등이 아니라 교회 말살입니다. 저들의 동성애 법안 찬성은 교회를 파괴시키기 위한 마귀의 간계에 속아 넘어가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동성애뿐만 아닙니다. 공산주의, 이슬람도 마찬가지인데 이들은 서로 다른 노선과 다른 가치를 주장하고 있지요. 그런데 유독 교회에 대해서는 입장을 함께합니다. 교회에 대해서는 적대적이에요.
마치 성경에 예전에 헤롯과 빌라도가 사이가 좋지 않았지만 예수를 잡는 날에는 그들이 하나가 됐다 그랬습니다. 그것과 마찬가지로 교회를 파괴시키는 데는 그들은 공통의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사방에서 교회는 우겨쌈을 당하고 있는데, 그러면 교회는 정말 이 외부에서 들어오는 이 대단하고 철저하고 계획적인 공격을 막아낼 힘과 능력이 없는 겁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갑자기 목이 타네요. 힘이 없어요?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다 막아낼 수 있습니다. 아멘 하신 만큼 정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수가 적습니까? 기독교가 아무리 반토막 났다 그래도 오백만입니다. 여러분, 오백만이 거리로 다 같이 나가서 한 마음으로 외치고 언론사에 가서 목소리를 내고 국회에 가서 목소리를 내고 우리 육만 교회가 목회자들이 동성애에 대해서 분명히 가르친다면 동성애가 이 땅에서 성행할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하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교회가 무관심합니다. 문제는 여기 있어요. 교회가 무관심해요. 교회가 무관심한 사이에 저들은 힘을 축적했고 사람들을 모았습니다. 저희 공동체가 십여 년 전부터 반동성애 운동에 참여했는데 지금 십여 년이 지났는데 십 년 전과 지금은 여러분 저들의 커뮤니티 조직이 어마어마하게 무시하게 커졌습니다. 그들의 행사도 굉장히 커졌고요. 예전에는 분명히 소수였던 그들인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어느새 몸집을 키웠고 다수가 되었고 권력층이 되었어요. 이제 힘을 모아 사람을 모아서 이제 교회의 으름장을 놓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안타까운 게 뭔지 아세요? 처음에 동성애가 일어났을 때 한국 교회가 다 같이 일제에 나가 덤벼들어서 애초에 싹을 잘라버렸으면 이렇게 커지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교회는 방심했다는 것이죠. 하여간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게 한국 사회의 특징입니다. 마약 문제를 보세요. 이천십오 년도에 우리나라 마약 청정국이었습니다. 지금 어떻게 됐죠? 여러분, 이천십육 년도 일 년도 안 된 사이에 삽시간 안에 마약 청정국에서 대한민국의 이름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마약 신흥국이 되었어요. 마약이 들끓고 있다고요. 이제 교회의 마약 문제들이 이제 새로 생길 겁니다. 목회자들은 이제 마약에 중독된 사람들을 어떻게 해결할까 고민에 빠질 거예요. 왜 그런 줄 아세요? 방심해서 그래요. 내버려둬서 그래요. 예민한 문제 같겠지만 간첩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전 얘기해야 되겠어요. 구십칠 년도에 황장엽 씨가 남한에 망명했을 때 이렇게 얘기했어요. 남한의 고정 간첩수가 오만 명에 육박한다 그랬어요. 그러고 나서 지금 시간이 얼마나 지났습니까? 그러면은 더 많이 늘어났으면 대책을 치러야죠. 어떻게 했어요? 요즘 사람들의 인식이 이런 인식을 가지고 있어요. 요즘 세상에 무슨 간첩이 있어? 그래요.
요즘 세상에 간첩이 있죠. 적이 죽었습니까? 전쟁이 끝났습니까? 안 끝났는데 왜 간첩이 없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허술한 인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 대낮에 문 활짝 열고 간첩이 들어와 활개치고 있는지도 몰라요. 주요 요직에도 다 앉아있는지도 모르죠. 무서운 일입니다, 여러분. 왜 이렇죠? 그냥 방치하다가 확 커져버린 거예요. 이젠 동성애입니다. 역시 커져버렸어요. 그럼 왜 교회들은 진작에 동성애를 방어하고 막지 못했을까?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마귀가 오랫동안 교회를 길들여놨기 때문입니다. 교회에 부와 명예를 주고 안락함을 주고 세상의 단맛에 취하게 발을 묶어놓았기 때문에 이제 교회가 배가 불러졌어요. 등 따시고 배부르니까 이제 굳이 수고하고 애쓰지 않아도 교회 돌아가는데 문제 없거든요. 교회 잘 되거든요. 사람들 계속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동성애 집회, 반동성애 운동 이런 거 다 귀찮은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예배 드리는 것도 귀찮아진 거예요. 요즘 연합 집회 같은 데 가보셨습니까, 여러분? 거기 텅텅 비어 있습니다. 연합 집회라고 할 수가 없어요. 저는 오늘 깜짝 놀란 게 한 시간 넘었는데 아직까지 여기 앉아 계시는 거예요. 이런 집회는 찾아보기 힘들죠. 요즘은 집회 자체가 없습니다. 사람들도 점점 떠나가고요. 그리고 주일날만 와서 겨우 예배드립니다. 그렇게 교회는 점점 야성을 빼앗아가, 빼앗겼고 그러다가 코로나가 탁 터졌습니다. 국가가 술집이나 식당을 문을 열어, 문을 열어줬는데 교회는 문을 닫게 했어요. 저는 그때 교회들이 들고 일어날 줄 알았어요. 이게 웬일입니까? 교회들이 찍소리도 못하고 문 걸어 잠그고 숨어버렸어요. 제가 여기저기서 전화를 얼마나 받았는지 모릅니다. 우리 교회 예배 안 드린다고, 우리 교회 예배 없어졌다고, 우리 교회 통째로 사라졌어요 하면서 눈물로 호소하는 한국교회 성도님들의 통화를 여러 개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뭘 보여주고 있는지를 아셔야 됩니다. 마귀가 꽤 오랫동안 교회를 고분고분하도록 길을 잘 들여놓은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초대교회 같으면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여러분, 사도들이 이 동성애 문제 앞에서 이렇게 가만히 안주하게 살았을까요? 종교개혁가들이 있었다면요, 루터가 여기 있다면, 웨슬리가, 칼빈이, 휘필드가 살아있었다면 집에서 책이나 보고 설교 준비하고 있었을까요? 그들은 밖을 나와 목숨을 걸고 치열한 전쟁을 치르며 복음을 전하며 사람들을 깨웠을 겁니다. 그런데 한국교회는 어떻습니까? 한국교회를 볼 때 뭐가 느껴지죠? 저는 깊은 무력감을 느껴요. 기도 소리가 더 이상 들리질 않습니다. 왜 이렇게 된 줄 아십니까? 교회가 오랫동안 의를 위한 전쟁을 치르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싸움도 많이 해본 사람이 싸움 잘합니다. 뭐 어디 무술 단증 있다고 해도 소용없어요. 뒷골목에서 뼈가 싸움에 굵은 사람들 오면 좀 맞습니다. 싸움을 많이 해볼수록 싸움을 잘해요. 그리고 이겨본 사람이 이깁니다. 자꾸 싸워봐야 맷집도 생기고 싸움의 기술도 늘고 전투력도 생기는 법이죠. 근데 교회가 싸워봤어야죠. 맨날 잔치집 분위기에서 자기네들 교회만 으쌰으쌰 들썩들썩 하고 있다가 이런 일 있을 때는 싹 걸어 잠그는 이런 사태로 오랫동안 끌고 왔으니 여러분, 싸움이 터졌을 때 나올 수 있나요? 못 나오죠. 싸울 생각도 못하는 겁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 작은 문제 생기면 퍽퍽 꼬꾸라지는 거예요. 따라서 저는 진짜 문제는 외부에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내부에 있습니다. 안주하고 방심하고 있는 한국교회입니다. 자, 여러분, 사람들이 요즘 시대를 마지막 시대, 마지막 시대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마지막 시대가 무슨 의미인지 아시죠? 이걸 아셔야 돼요. 마귀가 자기 죽을 때를 알아서 가장 강력하게 일하고 있는 때가 마지막 때입니다. 그걸 아셔야죠. 그러면 마귀를 어느 때보다도 조심하게 여기고 마귀에 대해서 설교해야 됩니다. 지옥에 대해서 설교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 근데 입 다물고 있죠. 교회는 벙어리가 되고 있어요. 왜 마귀에 대해서 찍소리도 못합니까? 왜 마귀의 간계에 대해서 말리질 못합니까? 왜 막지 못합니까? 왜 마귀를 조심하지 못하냐 이 말이에요. 상대는 죽자고 달려드는데 우리는 세워라 내어라 하면서 있으니 백 퍼센트 교회는 깨지는 거예요. 그나마 여러분들께서 깨어서 싸워주셔서 이 골치 아픈 차별금지법 올해로 십칠 년째 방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축복합니다. 여러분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안심하고 방심하면 안 됩니다. 이 땅의 악을 유일하게 막을 기관은 교회입니다. 교회가 막지 않고 방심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오히려 동성애를 키워주는 격이 되는 거예요. 기억하셔야 됩니다. 교회가 침묵할수록 동성애는 기승을 부립니다. 현 동성애의 현황은 현 교회의 영적 수준을 보여주는 거예요. 동성애가 계속 퍼져가고 있습니까? 그럼 깨달아야 돼요. 한국 교회가 그동안 죄에 대해서 무관심한 대가, 벌을 치르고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한국 교회는 어떤 잘못을 저지르고 있느냐? 무관심합니다. 그리고 책임의식이 결여되어 있어요. 정말 책임의식이 없어요. 이 문제를 피할 길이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한 가지 깊이 기억해야 될 사건이 있습니다. 조금은 안타까운 사건이지만 진도 앞바다에서 출발해서 제주도로 가던 그 세월호가 침몰했습니다.
세월호 선장은 안전한 객실에서 승객들을 그냥 가만히 앉아있으라고 안내 방송해놓고 자기들은 선원과 함께 전용 통로로 빠져나와 구조선 타서 안전한 장소로 대피 이동했습니다. 그리고 안전한 장소에서 물에 젖은 옷을 말리고 있을 무렵에 여러분, 배 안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아시죠? 스물두 살밖에 안 된 임시직이었던 박지영 씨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임시직으로 그날 온 거예요. 그런데 그 배 안에서 치열하게 전쟁을 치르고 있었어요. 학생들에게 구명조끼를 입혀주고 계속 밖으로 대비시키고 있었습니다. 대피시키고 있었습니다. 자기의 운명이 구출이 될지 아니면 이 고장난 배와 함께 운명을 같이 해서 차디찬 바닷속으로 가라앉을지 모르는 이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서 이 박지영 씨는 동분서주하면서 아이들을 계속 대피시켰습니다. 그때 이것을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던 한 학생이 이 박지영 씨에게 이렇게 물어요. 언니, 언니는 왜 구명조끼를 입지 않아요? 이렇게 묻자 박지영 씨는 조금도 망설임 없이 이렇게 답했습니다. 승무원은 마지막이야. 승무원은 마지막이야. 그러면서 동분서주하며 아이들을 대피시켰습니다. 한 명이라도 더 살리기 위해서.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는, 그녀는 구출되지 못하고 고장난 배와 함께 운명을 같이 하고 말았습니다. 그녀는 그렇게 죽음을 맞이했지만 그녀의 죽음은 매우 숭고했죠. 여러분, 저는 그분께서 마지막에 남기고 간 그 말이 제 마음에 울림이 있었습니다. 승무원은 마지막이야. 승무원은 마지막이야. 여러분 보세요. 배의 선장은 걸음아 나살려라 승객 다 들고 도망갔지만 스물두 살밖에 안 되고 임시직이었던 사람이 책임감이 얼마나 투철한지 목숨을 걸고 학생들을 지켜냈어요. 여러분, 한국교회가 이걸 배워야 되지 않겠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음을 맡겨주셨는데, 진리를 맡겨주셨는데, 교회를 맡겨주셨는데 책임감도 없이 자기 유익에만 혈안이 되어서 나 살기 바쁩니다. 그 옛날 비겁했던 사울의 군대와 뭐가 다른지 나에게 얘기해 보십시오. 다윗 없는 한국교회는 백 퍼센트 골리앗에게 죽습니다. 여러분, 그 시대는 골리앗이 등장했을 때 다윗이 있었기 때문에 살았어요. 그러나 이 시대 다윗이 없는 한 한국교회는 백 퍼센트 골리앗에게 밟혀 죽습니다. 교회의 청지기 된 우리들은 여러분 얼마나 교회를 잘 지키고 있습니까? 교회에 지금 여우 새끼가 들어왔어요. 동성애라는 여우 새끼가 한 마리 들어왔는데 여러분이 교회를 지키고 있습니까? 교회마다 지팡이 들고 횃불 들고 이 여우 내쫓으며 한국교회 지키고 있습니까?
십여 년 전 어느 날이었습니다. 동성애자들이 서울을 더럽히기 시작했어요. 다름 아닌 신촌이었습니다. 신촌에서 퀴어 집회가 열렸는데 현장에 있었던 분들은 아시지만 그렇게 난잡하고 더럽고 음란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 공동체는 그걸 두고 볼 수 없어서 버스를 대절해서 노인 애들 할 것 없이 그 버스에 다 타서 신촌 퀴어 집회 현장으로 달려갔습니다. 가서 그 퀴어 퍼레이드 차량을 어떻게든 막기 위해서 우리 전 공동체가 도로에 들어 누웠어요. 처음 있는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경찰들도 당황하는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그래서 서둘러 호출해서 기동대가 오고 경찰력이 대거 동원돼서 우리 공동체 팀원들을 해산시키기 시작했어요. 경고 안내 방송을 계속 내뱉었습니다. 그러면서 경찰력이 돌아가서 우리를 찢어놓고 내던지기도 하고 무력의 어떤 충동들이, 충돌도 일어나기도 하면서 우리는 경찰들과 싸운 것이 아니라 저 퍼레이드 차량에 한 바퀴도 돌아가지 않게 하기 위해 정말 목숨을 걸고 정말 하나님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곤 그것밖에는 없었어요. 그 당시 서울에서 퀴어 집회에 있다면 서울로 갔고, 대구라면 대구, 인천이면 인천, 버스를 대절해서 우리 공동체 전 성도들은 그곳에 가서 도로에 가서 누웠습니다. 제가 아직도 잊지 못하는 것이, 어느 노인은 절대 이 땅을 음란에 내버려둘 수 없다고 그 힘든 몸으로, 그 쇠한 몸으로 도로에 가서 들어 누우시는 어르신들도 봤어요. 눈물겨운 현장이었습니다. 눈물겨운 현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제 교회의 한 청년은 인천 구월동에서 또 퀴어 집회가 열렸을 때 그 게이 퍼레이드 차량이 출발을 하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벅차올라서 그 퍼레이드 차량으로 뛰어듭니다. 그리고 그 범퍼를 잡습니다. 근데 그 범퍼가 날카로운 쇠로 되어 있었던 거예요. 범퍼를 잡았는데 갑자기 일제히 경찰들이 저놈 잡아 하면서 그 형제를 잡아 뜯었습니다. 뜯는 순간 그 날카로운 쇠에 그만 손가락에 신경이 절단되었어요. 피가 도로에 뿌려졌고 경찰은 그렇게 형제를 내던지고 어디론가 가버렸습니다. 형제가 비참하게 피를 흘리면서 일일구에 전화해서 응급차에 후송돼서 병원으로 갔어요. 제가 그때 너무 깜짝 놀란 게 뭐냐면 다섯 시간 고난이도 수술을 받았는데 태블릿 피씨로 유명한 그 언론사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인천 구월동에서 일어나는 그 기독교인의 부상은 자작극입니다 라고 보도했어요. 팩트 체크하면서 자작극으로 보도를 했어요. 그 언론사가. 제가 얘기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어딘지. 태블릿 피씨로 유명한 언론사였어요. 제 청년은 이제 손가락 신경이 절단돼서 장애를 앓게 생겼는데 가벼운 찰과상에 불과하고 기독교인들이 만든 자작극이라고 보도를 했어요. 정말 마음에 좌절이 되더라고요. 정말 좌절이 됐어요. 형제 병문안을 갔습니다. 형제 많이 힘들죠? 그런데 그 형제는 조금도 마음에 좌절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목사님, 내가 주님께 큰 사랑을 입었습니다. 주님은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다 주셨는데 난 주님을 위해서 드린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 이렇게 제 손가락을 주님께 드릴 수 있게 되어서 주님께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울더라고요. 자, 그 눈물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 힘든 수술 끝에 결국 손가락을 하나 움직이지 못하는 장애를 앓게 되었는데도 말이죠. 지금도 움직일 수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렇게 지난 십여 년 동안에 반동성애 운동을 위해서 정말 이 땅의 음란을 막기 위해서 눈물나게 수고하고 헌신하신 주님의 성도들과 종들이 계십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우리에게 맡겨주셨기에 그 은혜에 감사해서 그랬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렇습니다. 이 땅을 깨끗하게 하고 타락을 막게 할 유일한 곳은 교회밖에 없습니다. 세상을 정화시킬 곳은 교회밖에 없습니다. 그러기에 교회가 먼저 음란에서 떠나야 합니다. 그러기에 교회가 먼저 거짓에서 떠나야 됩니다. 그러기에 먼저 교회가 거짓을 내쫓고 먼저 세상의 먹이를 내뱉고 먼저 회개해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상황을 보면 마치 세상의 천덕꾸러기 같고 교회가 세상 천덕꾸러기 같고 머리 밀리고 눈 뽑혀 힘 다 잃은 삼손 같아 보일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절대 우리 자신을 포기할 수 없는 이유가 한 가지 있습니다. 여전히 교회가 희망이 있는 이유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뭔지 아십니까? 주님께서 교회를 향해 약속의 말씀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역사적으로 교회는 상당히 많은 정을 맞았어요. 고난과 핍박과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런데도 교회는 단 한 차례도 정복당한 적이 없었어요. 한국교회 백사십 년 동안에 숱한 시련과 고난의 세월이 있었지만 다 이겨냈습니다. 삼손의 머리가 다시 자라듯이 능히 이겨내고 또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왜 그랬는지 아십니까? 주님의 약속의 말씀 때문이었습니다. 그 말씀이 뭐냐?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이 놀라운 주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약속의 말씀이 교회에 있는 한 한국교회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동성애 따위에 허물어지지 않습니다. 교회가 먼저 교회답게 회개하고 직무유기한 것을 회개하고 하나님 일하실 수 있도록 교회가 교회의 자리로서 회복한다면 하나님이 직접 나서셔서 이 나라 이 교회 지켜주실 것입니다. 내 일컴으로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그 기도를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교회가 깨어나기만 하면 교회가 깨어나기만 하면 세상을 놀래킬 것입니다. 해같이 맑고 깃발 세운 군대같이 당당하게 교회가 다시 살아난다면 세상은 두려워 떨 것입니다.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암흑기라고 했던 아합의 때에 바알에 무릎 꿇지 않은 칠천인이 있었듯이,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 때와 비교할 수 없는 가장 칠흑 같은 어둠을 자랑하는 이때에 바로 여러분이 계십니다. 바알에 무릎 꿇지 않고 세상에 타협할 수 없는 기도의 용사, 구별된 용사 여러분들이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의 불을, 말씀의 불을, 거룩의 불을 뿜어주신다면 세상 반드시 정화됩니다. 사람들이 볼 때 우리네들 교회가 잠들어 버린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 여전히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교회는 깨어날 것이고, 교회는 싸울 것이며, 교회는 승리할 것입니다. 오늘 이 놀라운 영광의 장면을 여러분과 함께 목도하고 싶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오늘 이 시간 기도하고 싶습니다. 오 하나님, 이 땅이 타락하고 죄로 가득 차게 된 것은 교회의 무력함 때문입니다. 교회가 세상을 사랑하고 타협하여 길들여졌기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한 교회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 당신의 아들의 보혈을 교회 위에, 우리 위에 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든 불의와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자신에 대하여 주는 죽고 하나님에 대하여는 살아 하나님 그토록 원하셨던 영광스러운 교회로 다시 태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주님 이름 세 번 외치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음으로
할렐루야! 아멘!
주의 보혈
아멘!
그 어린 양의 내.